올릴진 모르겠는데, 그래서 오늘의 주제, 토탈 유저들 신상 조사입니다. 제가 설문조사를 한번 올렸었는데 토탈 유저 평균 연령을 맞춰보라는, 대부분의 유저분들이 삼십 대에 투표를 했어요. 삼십 대가 실제로 자기가 삼십 대라서 투표를 한 건지 아니면은 삼십 대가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삼십 대에 투표를 한 건지 모르겠지만 주로 삼십 대가 많이 떴고 그 다음에 이십 대, 심지어 사십 대가 십오 퍼센트가 떴다는 겁니다. 지금 자기가 사십 대라서 투표를 사십 대 했을까요? 아니면은 아 이거 틀딱 게임이니까 아저씨들 많이 한다 해서 사십 대 사람들이 고른 걸까요? 자기 연령에 상관없이 한번 생각해 볼 만하죠. 그런데 여러분, 저는 그걸 알 수가 있어요. 어느 정도 어느 정도 표본이 있다는 겁니다. 저한테 제 유튜브를 그냥 몇천 명, 많게는 이제 몇만 명까지 보는데 이 정도면은 사실상 대한민국의 토탈 유저 거의 전부거든요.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많아봤자 많아봤자 최, 최대한 오, 육만 명 될 건데, 유튜브 이 스튜디오에는 굉장히 많은 자료들이 주어집니다. 시청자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걸 알 수가 있어요. 최대 몇만 명까지 제 유튜브를 봤다는 거는 제가 대한민국에 존재하는 거의 대부분의 토탈 유저의 표본이, 표본이 저한테 있다는 거겠죠. 남성률 구십구 퍼센트 되냐고요? 그런 것도 뭐 대충 이제 나올 겁니다. 그런 것도 이제 나올 건데, 자, 자, 그러니까 이건 유튜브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한 지-, 이렇게 나눈 이유가 있겠죠. 의미가 있는 지점을 이렇게 정리를 해놓은 거겠죠. 이게 더 의미가 있는 통계 분류 방식이기 때문에 많으니까 더 해야겠죠. 네. 그러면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가 정확히 어느 정도인지는 예측을 하기가 조금 힘들겠네요. 하지만 이게 더 유의, 유의미한 통계라는 거, 유튜브가 유의미하니까 이렇게 냈겠죠. 여러분들이 예상했을 때는 삼십 대가 많고 제일 많고, 그래서 사십 대도 어느 정도 있다, 사십 대도 어느 정도 있고, 사십 대랑 이십 대가 좀 어느 정도 뭐 비슷하게, 비슷할 것이다 라는 예측을 해주셨는데요. 이 예측, 이 통계 결과를 보기 전에 먼저 신상 조사를 한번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보면은 여성이 한 일 퍼센트 정도 본다 라는 통계가 나왔고요. 엄마 걸로 봤다? 뭐 그럴 수도 있죠. <laughs> 엄마 계정으로, 누가 엄마 계정으로 유튜브를 보는지 모르겠지만 뭐 아무튼 간에 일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네, 일 퍼센트 정도 나오고, 그리고 요런 통계도 있어요. 어느 도시에서 많이 봤느냐. 근데 하나 특이할 점은 이제 수원시에서 좀 많이 본다는 거. 뭐 수원시도 인구가 좀 백만 넘는, 넘긴 해요. 그래서 좀 많이 나올 수도 있는데, 그렇다 치더라도 조금 다른 데보다 조금 높게 나왔죠. 별 의미는 없는 통계고, 이런 것도 나와요. 심지어 뭐 평범하죠. 네. 이제 점심시간에 점심 먹으면서 많이 유튜브 좀 버-, 보나 봐요. 그래서 점심시간 때도 좀 많은 것 같고, 화수목은 이제 아무래도 좀 유튜브를 보기에는 여긴 좀 빡센 시간대죠. 통계를 첫 번째 한번 볼게요. 여-, 오픈을 해볼게요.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십팔 세에서 이십사 세 이 결과가 이렇게 나온다. 조회수가 무려 비율이 이십 퍼센트나 나옵니다. 이십 퍼센트나 여기가. 근데 여기가 사실상 여기가 이십 대 중반까지인데 이십 대에서 이십 대 초중반이죠. 여기가 이십 대 초중반이 벌써 이십 퍼센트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의외로 엄청 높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앞에 보면은 여기가 이십 대를 통틀어서 여기는 이십일 퍼센트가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 이십 대 초중반만 쳐도 벌써 이십 퍼센트가 채워진다는 겁니다. 이거 다음으로 많은 데는 어디일 것 같아요? 삼, 이십오에서 삼십사가 많을까요? 아니면 삼십오에서 사십사가 많을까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그 다음 결과 공개하겠습니다. 그 다음 결과입니다. 십삼에서 십칠, 그리고 사십오에서 오십사 사 세 분들도 본다는 겁니다. 여기가 조금 충격적인데, 그리고 여기도 이제 이분들은 토탈워 일 세대 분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여기 이쪽은 이제 토탈워 일 세대 분들 원래부터 조금, 그리고 게임, 게임 일 세대라고 봐야 되나? 거기까지는 아닌가? 어떻게 보면 게임 일 세대일 수도 있는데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쪽이 이제 삼 퍼센트가 조금 비율이 차지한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럼 나머지 여기가 이제 이십삼 퍼센트니까 나머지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는 다 여기에 몰려 있다는 겁니다. 이십 대 중반부터 어, 사십 대 중반까지 몰려 있다는 겁니다. 결과가 이렇습니다. 맞죠? 여기에 육십 퍼센트가 몰려 있어요. 이십 대 중반부터 삼십 대 중반까지. 그 삼십 대 중반부터는 사실상 별로 없죠. 뭐 이 정도도 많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인식보다는, 사람들의 인식보다는 어느 정도 젊은 게임이었다는 게 이제 밝혀진 겁니다. 반전이 있냐고요? 반전이 어느 정도는 있어요. 왜냐면은 여기 보면은 삼십 대가 오십팔 퍼센트가 나왔거든요. 삼십 대가 오십팔 퍼센트. 근데 여기 보면은 벌써 이십 대 중, 이십 대 초중반만 벌써 이십 퍼센트에다가 여기까지 더하면은 적어도 이십, 이십 대가 한 오십 퍼센트는 되지 않을까, 오십 퍼센트 이상은 되지 않을까라는 추측이 가능하거든요. 여기서도 이 오십팔 퍼센트 안에서 이십 대 비율이 얼마나 많을지 모르겠지만 여기는 순수 이십 대거든요. 순수 이십 대. 순수 이십 대면 벌써 이십 퍼센트가 여기가 지금 초, 초반만 이십 퍼센트가 벌써 나와 있, 나와 있으니까 토탈 유저의 대부분은 어, 이십 대다. 그것도 아마 이십 대 중반이 제일 많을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아, 그런데 왜, 그런데 왜 토탈 유저의 추-, 추악한 진실이냐. 자, 그걸 이제부터 좀 시작을 해볼게요. 그 다음 결과 하나 있어요. 사실 이 설문조사 결과는 이게 한 이 개월 전 통계예요. 이 개월 전 통계. 이 개월 전 통계고 지금은 좀 달라요. 지금 제 채널이 뭐가 달라졌죠? 최근에 올린 삼국지 영상에 올렸던 업로드했던 어떤 영상보다도 많은 시청자들이 유입이 됐어요. 약 칠 점 오만 명이 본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제 영상이 원래 많아봤자 만 명입니다. 많아봤자 만 명 보는데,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냐? 삼국지 토탈워를 하는 사람들은 과연 어느 정도의 통계가 나오는지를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비율은 뭐냐? 이 개월 전의 통계는 햄타로 유저예요. 사실상 햄타로 유저는 이십 대가 많다는 거예요. 근데 삼타로 유저는 어떨까요? 여러분들 합리적인 추론을 해보세요. 나이가 많을 것 같아요? 더 아니면 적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더 많겠죠. 자, 보죠. 여기가 최근, 최근 통계를 들어가니까 조회수가 여기가 이십 퍼센트였는데 십 퍼센트로 팍 떨어졌죠. 그리고 심지어 만 육십오 세 이상까지 통계에 잡히기 시작했습니다. 이 삼국지라는 매체가 들어가면은 이쪽 비율이, 연령대가 높은 쪽 비율이 급격히 높아진다는 겁니다. <laughs> 높아졌죠. 이제 삼타로는 조금 다르다. 조금 아버지 세대도 조금 관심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어, 이른바 이제 올드 게이머로 분류되는 사람들도 이제 조금 더 관심을 가진다. 그리고 좀 더 햄타로 유저보다 더 폭이 넓다. 햄타로 유저는 이제 거기서 거긴데, 이제 삼타로까지 가면은 연령대 자체가 아예 구분돼 있다기보다는 폭이 더 넓어진다는 거예요. 폭이 다 넓어지기 때문에 그, 그 영상의 조회수도 올라간 거겠죠, 아무래도. 그죠? 근데 왜 웃는 거야? 왜, 왜, 아니, 그러니까 왜, 아, 제가 추악한 진실이라고 해서 그런가? 아니, 그러니까 늙, 늙었다는 게 추하다는 게 아닙니다. 저, 그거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아니, 아직 추악한 진실 아직 안 나왔습니다. 아니, 여러, 님들이 웃으니까 저도 웃긴 거예요. 자, 그 다음. 사십오에서 오십사 세 비율이 어디까지 올라갔죠? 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여기 몇이었지, 여기선? 여기선 삼 퍼센트였죠. 여기선. 뒤쪽은 거의 사실상 안 잡혔죠. 많이 올라갔죠, 여기가. 그러니까 삼타로는 이제 어느 정도 수요가 있다는 거예요, 이, 이쪽 분들한테도. 어, 일단은 뭐 한글 더빙이 되기도 했고, 삼국지가 워해머보다 훨씬 친숙하기도 하고, 그죠? 여기는 반으로 뚝 줄었어요. 여기는 두 배가 딱 올라서 균형이 맞춰졌죠. 균형이 맞춰졌습니다. 그러면은 퀴즈. 여기가 많을까요? 여기가 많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젠 후자가 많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도 여기가 많아요. 그래도 여기가 많다. 이렇게까지 해도, 이렇게까지 해도 그렇게 틀딱게임은 아니라는 겁니다. 삼타로까지, 삼타로까지 넣어도 토탈워 유저의 평균 연령은, 그러니까 지금 플레이하고 현재 관심을 가지고 있는 토탈 유저분들은 대부분이 아무래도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 어, 그, 그쪽에 굉장히 많이 몰려있다고 봐야겠죠. 그리고 아직 이십 대 초반인 분들, 이십 대, 지금 이십 대 초반이면은 이제, 어, 주민번호 앞자리 삼, 사잖아요. 네, 주민번호 앞자리 삼, 사 분들도 꽤 된다. 네.
주민번호가 이제, 아, 앞자리가 아니고 뒷자리. 네. 일, 이로 시작하지 않은 분들도 토탈워를 한다는 거예요. 그죠? 놀랍게도. 놀랍게도 그쪽 비율이 꽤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미래의 꿈나무들도 있다. 미래 꿈나무들도. 아까는 어, 어느 정도 됐죠? 미래 꿈나무들도 어느 정도 있다. <laughs> 미래의 토붕이들도 이제 조금 존재를 하고 있, 있죠. 그런데 왜 추악한 진실이냐? 또 그게 문제인데, 최근에 이렇게 연령 비율이 바뀌면서 뭔가 통계가 조금씩 여러모로 바뀌기 시작했어요. 자, 어떻게 바뀌었느냐? 자, 이게 뭡니까? 여러분들 왜 무료 약겜을 왜 검색해서 제 채널에 들어오는 겁니까? 네? 무료 약겜을 왜 유튜브에 왜 검색하며 왜, 왜 이걸 검색해서 왜 제 채널을 왜 유입되는 겁니까? 이걸 좀 알고 싶어서 그래요, 지금. 예? 여러분, 왜, 네? 왜 연령대가 높아지니까 무료 약겜을 왜 검색하는 거예요? 네? <laughs> 왜, 왜 연령, 높아진 연령대가 되니까 무료 약겜을 왜 검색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여러분, 왜 이 오 분이나 되는 긴 영상에서 이 잠깐의 이 그림을 보려고 왜 이거를 다시 리플레이를 왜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원래 이렇게 내려가야 정상이거든요. 근데 이 그림이 잠깐 등장을 해요, 이 영상에서. 근데 이거를 다 한번 클릭을 해봤다는 거예요. 이게 갑자기 여기서 폭발한다는 게 급상승해서. 네? 왜 나이대가 높아지니까 무료 약겜을 검색하기 시작하고 이거 잠깐 등장하는 이 그림을 보겠다고 왜 여기를 클릭하는 겁니까? 네? 여기도 그래요. 여기 앞에가 낮고 여기서, 여기서 좀 비율이 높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넘기, 대충대충 넘기면서 봤다는 거고, 손인 비키니가 등장하는 시점부터 사람들이 집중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 영상에. 재밌죠? 여기 앞에는 대충 넘기면서 보다가 손인 비키니가 등장하니까 여기서부터 집중하기 시작하는 토탈워 유저들. 이것도 한 만 이천 명인가 봤거든요, 이 영상도. <laughs> 이게 바로 여러분들의 추악한 진실입니다. 네? 다음 꼭지점 보실래요? 다음 꼭지점은 칼리다 비키니예요. 칼리다 비키니. 여기 높아지는 부분들이 다 이런 사진이 있는 부분만 지금 계속 돌려봤다는 거예요, 지금. 왜 본인은 아닌 것처럼 이야기를 하냐고요? <laughs> 나도 토탈워 유저니까 상관없죠. 네. 논리, 논리적으로 상관없죠. 그리고 더 추한 거, 더 어이없는 거. 여기는 꼭지점이 왜 높아지는 거예요? 이 부분은. 겔트는 왜? 이건 진짜 이해 안 가거든요. 그러니까 양보 많이 해서 이것까지는 제가 인정해요. 이것까지 인정하는데 왜 겔트에선 왜 오르냐고요. 그리고 제 채널에서 가장 어, 노출 대비 클릭률이 높, 높은 영상이 바로 이겁니다. 노출 대비 가장 클릭률이 높은 영상은 심지어 이거예요. 햄타로에서 가장 음란한 병중. 근데 이건, 이걸 보면은 사람들이 거의 무조건 클릭을 했다는 거예요. 적어도 제 고정 시청자들은 무조건. 통계가 많다. 그러니까 저도 어그로를 끌었어요. 어그로를 끌었는데 이렇게까지 얘가 일, 압도적으로 일 등을 할 줄은 몰랐죠. 클릭률이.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아무튼 간에 여러분들의 추악한 진실이다. 그래서 사실 별거 없습니다. <laughs> 네, 사실 별거 없고요.